교육 할인 프로모션 기간이 십삼 일까지거든요.
어,
그래서 혹시나 그 전에 교환 환불 필요하시면 십삼 일이 넘어가면은 해당이 안 돼서 그 전에만 와주시면 돼요.
네. 어, 음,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요번에 신학기 프로모션으로 아이패드를 새로 구매했습니다. 짜잔. 이렇게 짠, 짠. <laughs> 기존에 십일을 쓰다가 이제 유튜브 촬영을 진행하면서 용량이 너무 모자라는 거예요. 처음에 이제 유튜브 편집을 한다고 프로를 또 사기로 했었는데 생각을 못했죠. 이렇게 짧게 촬영하는데도 용량이 많이 먹는다는 사실을. 그래서 요번에 이제 지인의 도움을 받아서 신학기 프로모션으로 새롭게 구매했습니다. <laughs> 어, 요번 스펙은요. 어, 아이패드 프로 십삼, 엠포, 와이파이 플러스 셀룰러고요. 그 다음 용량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예요. 요것도 모자랄지 어떨지 조금 고민이긴 한데 큰 돈을 들였기 때문에 무조건 써야 된다 라는 거. 자, 한번 뜯어볼게요. 요즘에는 이제 애플 제품들이 이 투명 포장지가 안 되어 나오더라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샀던 게 아이패드고 한 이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까지만 해도 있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 동생한테 선물 받은 그 아이맥스, 에어팟 맥스에서도 그냥 박스에, 그때는 배송으로 했었는데 박스에 그냥 요렇게 덜렁 와서 이게 가짜가 아닌가 의심을 하긴 했죠.
자, 요렇게 뜯어 보겠습니다. 이게 공기 때문에 어예 볼까요? 자, 뭐, 자, 짜라란. 예. 이거 보세요. 유정, 유정. 이번에는 각인을 한번 새겼어요. 이게 뭐 음각이거나 그런 건 아니네요. 음, 철자 맞아요. <clears throat> 이제 한번 켜볼까요? 이렇게 전원을 꾹. 사이즈가, 어, 생각보다 큰 차이는 없는 것 같네요. 제가 기존에 십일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십일? 십삼? 아, 요 정도? 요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음. 어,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음, 저는 휴대성 때문에 그때 십일 사이즈를 구하긴 했었거든요. 구매하긴 했는데 십삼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뭐 가볍기도 가볍고 지금 노트북도 십삼 인치를 쓰고 있거든요. 아, 좀 더 작네. 얘가 뭐 베젤 때문인 것 같기도 한데 조금 더 맥북보다는 아이패드 십삼, 십삼 인치 똑같을지언정 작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laughs> Hello. 자, 이제 등록을 해야겠죠? 아, 대한민국. 제가 그래서 잠시만요. 이걸 까먹었어. 이거 필름지, 그리고 이렇게 케이스. 케이스는 기존에 십일 대도 쓰긴 했던 브랜드인데 <clears throat> 깨지더라고요. 끝이 깨져가지고 이제 에바폼? 이 귀여운 에바폼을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게 케이스 끼우기가 너무 힘들어. 그리고 그 펜슬 충전이 안 돼요. 그래서 벗겼다 충전하고 다시 씌우고 그럴 때마다 또 자동 캡처가 돼요. <laughs> 눌려서.
그런 단점이 있었다. 근데 기존에는 노란색 요 똑같은 브랜드의 그 제품을 썼는데 깨지는 바람에 좀 바꿨어요. 근데 또 노란색을 사다 보니까 제가 노란색을 좋아하거든요. 그 때가 너무 많이 타. 그래서 요번에는 주황색을 샀어요. 노란색과 주황색 너무 예쁘잖아. 자, 다음 요거는 아이콘을 어떻게 표시할 건가요? 저는 기본으로 하겠습니다. 무난한 게 제일 좋아요. 다른 기기 없이 설정. 기존 아이폰 또는 아이패드를 이 패드와 가까이 하고 로그인하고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가까이 가져왔어. 가까이 가져왔어. 핸드폰도 가져왔어. 어, 오, 우. 떴어요, 떴어요. 떴어요. 계속 아이패드를 기다리는 중. 음, 새로운 아이패드를 카메라를 향해 들고 있으십시오. 아, 원 패턴을 맞추는 애. 오, 이게 약간 큐알코드 같은 형식인 걸까요? 제가 구매한 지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 자, 본인용으로. 네, 제 거예요. 제 겁니다. 네, 가까이 계속 둘게요. 어머, 이거는? 잠깐만요. 얘는 같이 설정이 안 되나 봐요. 와이파이는, 아, 와이파이가 없어. 셀룰러기 때문에. 네, 계속 데이터가 없나요? 음, 활성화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셀룰러 설정, 큐알코드, 이동통신사의 큐알코드를 프레임에 맞게 놓으십시오. 이동통신사의 큐알코드가 뭐죠? 이게 뭐야? 난 몰라. 이것도 몰라. 오호, 나중에 설정 앱에서 설정하겠습니다. 네. 계속 아이패드 필요, 아이패드 쉽게 암호를 설정하고요. 그동안 짜라란. 자, 아, 요것도 계속 그냥 마저 할게요.
성하지 않아요. 기존에 제가 쓰던 펜슬 요 친구, 이것도 원래 케이스가 있었답니다. 음, 떨어졌네요. 자, 이것도 다시 끼울게요. 엘라고 제품이 최고예요. 너무 귀여워. 귀여워서 최고. 그냥 슉슉슉슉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펜촉은 바꿨어요. 모나미 뭐 시리즈 뭐 그런 게 있던데, 뭐 우리가 아는 예전에 일본 브랜드 하이테크 뭐 그런 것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세트로 파는 게 있더라고요. 삐뚤게 돼서 잠시만요. 음. 그래서 하이테크 버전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슉, 슉, 슉. 어, 힘들어. 이게 너무 힘들어. 그리고 얘는 에이치비 버전, 얘는 일반 펜슬입니다. 이 세대인가? 그렇고요. 자, 뭐 설정 이렇게 생각보다 많네요. 좀 귀찮네. 아, 귀찮아 좀. 자, 그냥 같이 동시에 진행할게요. 요것은 애플 펜슬 프로. 원래 살 생각이 없었어. 아무리 영상을 만드는데 불편하다고 해도 살 생각이 없었어요. 비싸잖아. 그 애플 매장을 가니까 뭐 그 컴퓨터, 컴퓨터가 의외로 더 싸더라고요. 아이패드 비싸고 노트북 비싸고 컴퓨터가 의외로 제일 싸. 뭐 물론 뭐 그 안에 들어가는 부수적인 추가 장치에 따라서 또 컴퓨터가 비쌀 수는 있는데, 전 거기서 이제 테스트를 해 주시더라고요. 이제 시연회, 어, 애플 펜슬 프로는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교육을 해주시는데 너무 탐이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핑계를 대고 난 영상 유튜버니까 새로 뜨는 앞으로 뜰 이제 뭐 내려갈 수는 없잖아요. 이미 마지막이니까, 바닥이니까 그냥 뜨기만 바라는, 뜰 수 있으니 이런 거 하나 사야지. 자, 여기도 유정, 유정, 그리고 반짝반짝 표시 되어 있고요. 요거는 찐 귀여운 모나미 펜. <laughs> 쫑!
짠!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근데 이게 의미 없어. 가려져. 하지만 내 만족이다. 뭐든 내가 좋아하는 걸 해야 행복하다. 나는 지금 기분이 매우 좋다. 아, 아파. 이게 또 삐뚤게 돌아갔어. 이렇게 한번 쇽쇽 여기도 쇽쇽 쇽. 모나미 에디션. 그 다음 이거는 에이치비 연필. 쓱싹쓱싹쓱싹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시작하기. 짜라란. 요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세부적인 뭐 사용 방법이라든지 그런 거 이미 아실 테지만은 한번 간단하게 조작하는 방법이라든지 뭐 그런 거는 다음 영상에 시간이 된다면은 만들어 볼게요. 하지만은 안 만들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은 기분이 매우 좋은 관계로 오늘은 요걸 가지고 영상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